네, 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 네, 이번엔 제가 지에 이어서 슈퍼주니어 선배님들의 Sorry Sorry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1일 도우미 저희 회사의 마스코트 박상현 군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잘 나오나요?
<laughs> 더 해.
박상현이고요. 20살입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 이분과 같이 Sorry Sorry 할 건데요. 네, 또 저번처럼 많이 사랑해주세요.
바라보는 눈빛 속에 나는 마치 뭐에 홀린 girl. 걸어오는 너의 모습 너의 모습 나는 마치 내 심장을 밟고 왔나봐. 어딜 가든 당당하게 웃는 너는 매력적.
착한 여자 일색이란 말은 너무 보편적.
도도하게 거침없게 정말 너는 환상적.
돌이킬 수 없을 만큼 내게 빠져버렸어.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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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내가 미쳐 내게 빠져 빠져 빠져버렸어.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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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눈이 부셔 부셔 부셔. 숨이 막혀 막혀 막혀. 내가 미쳐 미쳐 baby. 딴 따란 딴 따란 딴 딴 딴 딴 따란. 딴 따란 딴 따란 딴 딴 딴 딴 따란.
감사합니다.